안녕하세요, 비비맘이에요. 정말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데요. 사실은 저 <laughs> 셋째가 생겼거든요. 축하해주세요. <laughs> 다행히 이번에도 입덧이 없어서 그나마 괜찮은데 조금 속이 울렁울렁 거리기도 하고 또 이렇게 갈증이 많이 나는지 자꾸 주스 같은 걸 찾게 되더라고요. 그런데 주스에는 설탕이나 색소 이런 게 너무 많이 들어있잖아요. 조금 더 건강하게 마실 수 있는 거 없을까 찾다가 no설탕, no색소, no방부제, no구연산, no합성 착향료 아주 건강한 주스를 발견했어요. 짜잔! 프리즘 더 진한 석류 콜라겐 주스! 프리즘 주스의 모든 제품은 올프리 인증받은 제품이라 하는데요. 식약청에서 허가된 HACCP 인증 공간에서 안전하게 제조된 제품으로 무엇보다 중요한 건 물 한 방울 없이 100% 석류 원료로 가공한 거라 합니다. 첨가물 없이 통째로 NFC 착즙한 생과즙이기 때문에 170ml, 요거 딱 하루 한 팩이면 충분하답니다. 보면 석류 97%, 콜라겐 3%라고 적혀 있는데요. 최고급 프랑스산 저분자 PC 콜라겐이 들어있다고 해요. 일반 콜라겐은 그 분자 구조가 커서 체내 흡수가 어려운 편인데 이 저분자 콜라겐은 머리카락 12만 5천분의 1 크기로 체내에 아주 빠르게 흡수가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럼 콜라겐 하루 권장량이 얼마인지 알고 계시나요? 네, 제가 너무 어려운 거 물어봤죠? <laughs> 저도 이번에 알았는데 하루 권장량이 5g이라고 하더라고요. 이 프리즘 석류 콜라겐 주스에는 하루 권장량 5g이 아주 가득 채워져 있답니다. 사실 제가 초딩 입맛이에요. 아무리 건강에 좋다고 한들 맛이 없으면 안 먹게 되더라고요. 아니, 못 먹어요. 맛이 없어. <laughs> 그런데 요거는요, 석류 중에 가장 당도가 높다는 터키산 석류를 사용해서 신맛은 작고 단맛은 올려 아주 아주 맛있어요. 이 신선한 과일 본래의 향과 맛을 그대로 담고 있더라고요. 제가 석류 주스를 원래 좋아해서 종종 사 먹고는 하는데 글쎄 제가 먹던 건 석류는 20%, 아니 그러면 80%는 무엇?
물이더라고요. 아니, 이런 배신감. <laughs> 그런데 이건 전혀 물이 들어있지 않아요. 물이 전혀 들어있지 않은 그야말로 100% 석류 원료라서 정말 이거 좋은 것 같아요. 이 생각 하나하고도 반, 1.5개가 한 팩에 들어있는 거랍니다. 짱 좋죠? <laughs> 그리고 또 좋은 게 유리병 같은 데 들어있는 게 아니라 최고급 4중 파우치에 담겨져 있다는 점이에요. 환경 호르몬이나 유해물질 유입 같은 거 전혀 걱정할 것 없는 안전한 포장 제품이고요. 가방이나 파우치 같은데 그냥 이렇게 쏙 넣어갖고 다니다가 언제든지 마시고 싶을 때 꺼내서 마시기 너무 괜찮아요. 휴대하기 좋은 사이즈, 그리고 휴대하기 간편한 파우치 형태라서 이 점이 너무 저는 마음에 들더라고요. 상온 보관했다가 먹어도 되긴 하지만 아무래도 요즘 날이 덥기 때문에 저는 시원하게 냉장 보관했다 마시곤 하는데 냉장고에 넣었다 마시면 더 맛있어요. <laughs> 그대로 이 파우치 형태로 먹기도 너무 괜찮고요. 컵에다 한번 따라 볼게요. 어때요? 색깔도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저는 시중에서 이렇게 진한 컬러는 못 봤던 것 같아요. 색깔이 되게 약간 코코아색? 그러니까 생각했던 그런 빨간색은 아니에요. <laughs> 맛은 아주 진해요. 그런데 이게 떫은 맛은 아니에요. 떫지 않고 새콤새콤한 게 진짜 맛있어요. 원래 제가 새콤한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이거 저랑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. 원래 미녀는 석류를 좋아한다고 하잖아요. <laughs> 이게 단순히 그냥 맛있기만 한 석류 주스가 아니라 PC 콜라겐이 들어있는 아주 특별한 제품이잖아요. 제가 요즘 셋째 임신 중에다가 슬프지만 <laughs> 노산이다 보니까 주변에서도 제 피부가 이렇게 푸석푸석해졌냐고 많이 힘드냐고들 물어보더라고요. 그런데 요거는 맛있게 마시면서 피부 탄력까지 생기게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피부와 영양을 한 번에 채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한번 마셔보시면 어떨까 싶네요. <laughs> 프리즘 더 진한 석류 콜라겐 주스, 우리 이거 마시고 같이 예뻐져요. <laughs>